자, 우리가 음, 일정한 속력으로 물을 넣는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이 밑에가 넓으면 넓을수록 요 높이는 조금 올라오겠죠. 그죠? 이게 좁으면 좁을수록 빨리 올라와야겠죠. 그래서 이게 부피가 같아야 돼요. 동일한 시간에 부은 부피가 같아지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계속 부으면 요 구간에서는, 요 구간에서는 높이가 올라가는 속도가 빨라져요. 그죠? 높이가 점점 빨라집니다. 점점 빨리 올라가고, 요 구간에서는 높이가 일정하게 올라가죠. 그렇죠? 네. 처음부터 일정하게 올라가지 않습니다. 네. 시간에 비해서 점점 빨리 올라가야 돼요. 요거는 시간, 같은 시간으로 잘라보면 높이가 올라가는 높이가 똑같아요. 그래서 여기 틀렸죠. 여기 직선 아니에요. 네. 여기 같은 시간으로 잘라보면 이거는 점점 천천히 올라가는 거고요. 이걸 잘라보면 같은 시간에 올라간 걸 비교해보면 점점 빨리 올라가고 있죠. 그죠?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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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이 간격이 점점 빨라지고 있죠. 그러다가 일정하게 올라가죠. 삼 번이 됩니다.